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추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모두 이 시기를 잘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자가격리 중인 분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마치 3장 16절 17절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주시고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세상에 오셨고 심판과 멸망의 어둠이 아닌 생명과 구원의 빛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4절 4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신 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된 관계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보는 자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에 대해 얼마나 자주 강조하여 말씀하는지 모릅니다. 개역개정판 요한복음에는 하나님을 지칭하는 것만은 아니지만 단순하게 아버지라는 단어가 118번 나타납니다. 엄청나죠? 얼마나 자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 대해 말씀하시는지 요한복음 전체에 반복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보는 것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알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다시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요한복음에서 에고 에이미 더하기 술어 형태가 반복됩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 빛, 문, 선한 목자, 부활, 생명, 길, 진리, 참 포도나무라고 하셨습니다. 모두 생명과 빛, 곧 구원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서처럼 예수님의 오신 목적은 생명과 구원을 위해 빛으로 오신 것입니다. 사망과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지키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은 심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도 3장 16절 17절의 말씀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멸망이나 심판은 끝까지 완전 없는 것인가? 지금 당장 심판이 없다고 해서 심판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최후 심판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 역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말씀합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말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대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무엇을 말해야 하고 또 무엇을 이야기해야 하는가를 친히 나에게 명령해 주셨다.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말씀해 주신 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인지 수많은 표적을 보여주시고 계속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영생, 생명, 구원을 받기 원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보낸 목적이며 요한복음 기록 목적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신 목적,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생명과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빛이 왔으되 어둠이 깨닫지를 못하고 창조주가 오셨는데 피조물이 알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기록한 것을 두지 못할 정도로 수많은 표적을 행하셨고 반복하여 계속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조차 마지막 날로 심판을 미루어 두셨습니다. 심판이 유보된 것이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낮입니다. 어둠이 곧 올 것입니다. 빛으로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제 수많은 표적과 말씀 앞에, 그 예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우리 모두 그 예수님을 알고 믿어서 생명과 구원에 이르기를 축원합니다.